우와, 이 건물이, 이야, <laughs> 카페야, 카페. <laughs> 카페 이마. <laughs> 일민미술관. 이야, 이게 원래 이제 동아일보 사옥이에요, 사옥. 동아일보 사옥인데, 지금 이제 카페하고 미술관으로 사용되고 있죠. 이게 뭐라 써있나 볼까요? 아, 써있네. 중앙학교 교사를 빌려가지고 창건했는데, 2026년, 아니, 1926년 12월 이쪽 전용 사옥으로 지었대요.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언론사 건물로, 1992년까지 이곳에서 신문을 발행했대요. 와, 지하 1층, 지하 3층. 그러다 나중에 저쪽으로 옮겼죠. 야, 1920년대 세계적으로 유행하던 모더니즘 디자인으로 옮겨서, 이야, 오, 1963년 4월에는 이 건물에서 동아방송을 개국하기도 했대요. 이야, 대단한데? 그리고 나중에 이제 충정로로 사옥 옮기고 난 다음에 1996년부터는 일민미술관으로 사용되고 있대요. 이야, 이게 보면은 광화문 광장에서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에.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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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멋진데? 이야, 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